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거 내 대시야 입니다.
리오고랑 피츄 인사 올립니다.
보다시피 저번에 일 편이 나왔는데요. 바로 이 편을 찍기로 결심해서
네, 바로 지금 음, 지금 일 편 찍은 지 일 분도 안 됐어.
아이, 그걸 굳이 말할 필요는.
어어? 나 이제 좀 고수자 된다.
자, 일 편 보신 분들은 이해를 되겠지만 이 편을, 이 편을 지금 그냥 보고 계신다면 일 편을 먼저 봐, 보고 이 편을 보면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으그그그. 오케이. 내 저, 내 전기 실력을 보여주고, 오, 얘 뭐야, 얘. 얘 진짜 나 화나게 만드네. 아, 빔으로 쐈어야 되는데, 이런 애는.
빨리 빨리 이쪽이야, 이쪽. 오! 여기 뭐 있다.
오! 뭐야! 벌꿀, 우리 윙윙이를 출전해, 출전해. 그리고 휘어! 완전 세지. 오!
튀어, 튀어! 튀라고!
튀는 게 어딨어?
도망치면 되잖아.
아, 너 회복 포션 필요하구나. 나도 조금 쉬고 싶었는데 말이지.
올라가고.
잠깐, 잠깐, 피츄, 내가 앞장설게. 너 설명 없잖아. 잘 가.
오! 어, 나도 생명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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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모의 번개 실력을 제발 어, 우리를 알아줬으면 합니다. 아니, 제가 얼마나, 오! 피츄 몇 번째 떨어진 거야?
먼저 가.
괜찮아?
갈 길이 있을 거야.
오케이. 야, 피츄 빨리 와. 잠깐만, 무슨 포인트를 얻었다는 거야?
그냥 빨리 해. 없잖아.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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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감히 나를 화나게 만들어.
일단 지금은 최고 기록이 세우는 게 문제니까 빨리 튀어.
오케이. 슈, 너 때문에 지금 시선이 이상해.
나도 시선 바뀌었어.
더 가야겠다.
여러분 지금 리오, 아니 왜 나, 아, 나 떨어지면 되지 않아?
떨어져, 떨어져. 아, 근데 어차피
아, 잠만 잠만. 여러분 한 명은 위, 위에 있는데 한 명은 아래에 있어서 이거 완전 줄라.
아, 여기 들어가, 여기 들어가, 여기 들어가자.
아니 잠깐만, 내가 안 된다고.
빨리 와.
어, 잠깐만.
얼마나 무빙을 못하길래.
오, 됐다 됐다. 여러분 다시 만났어.
오케이, 올라, 들어갔다.
다리 만났어. 다시 만났어.
오, 뭐야, 깜짝이야.
그냥 네가 먼저 가.
피해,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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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회복.
아, 화살 네가 먹었지.
번개다!
어, 빵.
야미. 혹시 너도 빵 있잖아. 욕심내지 마. 네가 그렇게 음식을 좋아한다 하지만 나도 필요하다고.
죽여 죽여. 돼지. 오!
오오오.
바로 보자. 아, 십이 뭐야?
오케이. 아, 십이 뭐야? 십사가 최고였어, 역시. 아, 차가워. 아, 물 차가워. 아, 차가워.
빨리 와, 도와줘. 오.
나 불화살?
역시 마인크래프트 던전스랑 마인크래프트는 좀 차이가 있어.
불화살이야? 많이 다르다. 어, 잘 가. 어, 완전 재밌다, 요거. 저 잘하면 십 편까지 나올 듯? 한 발 남았다, 튀어! 어? 야, 너, 오케이. 화살 니가 먹어라. 나 구십칠 개나 있으니까. <laughs> 역시 난 베푸는 마음이.
오.
오이!
빨리 어떻게든 열어봐.
그지? 우리, 우리 그 말벌, 아니, 우리 윙윙이들이 지금, 어, 엄청난 고생을 하면서, 어?
야.
어? 일해주고 있는데, 어? 너는 고마운 마음 하나도 없냐?
어.
그런 내 스타일. 아, 생각해보니 요거 낚싯대 꼭 필요하다. 낚싯대가 역시 좋아.
빨리 와. 야, 보스 드디어 등장했네.
무슨 등장이야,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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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오고 리오고. 오고 리오고. 오고 리오고.
잠깐, 잠깐, 나 떨어져.
리오고! 아니.
잠깐만, 나 어쩌라고.
여러분, 리오고 꼈고 저만 살아있습니다.
이!
리오고 왜 끼?
오기만 해봐, 너.
어떻게 하는 거야?
이! 나 좀 살려줘.
어? 리오고 어떻게 하는 거야?
윙윙, 윙윙이들아.
나 먼저 간다.
어, 그래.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오, 다행인데? 오케이. 우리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 도네카
굳이 그걸 말할 필요가 있어.
암발라구 빠따빔 샬랄레로 샬라와 빠따빔 샬랄레로 샬라와 마이크로 아사시노 리릴리라릴라.
빨리 와. 걔네 다 안 죽여도 돼. 이쪽이야. 온다, 온다. 죽여, 죽여.
야, 알아? 피치. 오, 그림자 공격. 오케이. 난 역시 투명한 도둑, 도둑 같은 게. 아, 피추만 왜 아이템 자꾸 가지는 거야? 나도 아이템 가지고 싶다고. 오케이. 우리 윙윙이들의 어, 습격을 보여주도록 하겠다. 윙윙아 싸우자! 윙윙아! 아니, 윙윙이가 많이 게을러져서 그래. 오케이.
뭐해?
내가 자꾸 이렇게 이걸 헷갈린단 말이야. 뱃, 오너라. 누구든지. 오, 깜짝이야.
방금 뭐였음?
나의 신의 파워였다. 내가 희생을.
너한테 신의 파워가 어디 있어?
봐봐, 또 신의 파워였잖아.
시, 시, 시.
신의 파워. 야! 어때?
아니, 그, 아니, 내 불사의 토템 쓰지 마!
미안.
나도 지금만 썼는데. 불사의 토템 이거 거의 현질로 산 거야. 어, 그치, 너 회복.
응, 어. 현질은 빨리 할수록 좋다고. 어, 이거 네 제일
그게 뭔 소리야. 현질 안 하는 게 좋지. 이거 가질 사람.
어.
아, 뭐야, 십칠, 오, 십칠? 십칠? 아니, 근데 이게 더 멋져.
아니.
멋진 게 나아, 멋진 게 나아.
빨리 빨리. 아, 맞다.
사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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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 우리 윙윙이들을 드디어 볼 수 있는 건가?
돈, 돈.
윙윙아, 싸우자. 입장. 칫! 훗! 푸! 푸! 얘 왜 이렇게 세? 오케이. 이야, 이야. 다른 좀비들은 그냥 한 방이야, 한 방. 너무 쉬워. 너는 뭐고, 너는 뭐야? 아.
사과 양이. 어, 여기 있다.
오케이. 올라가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올라가는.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뭔 소리야?
자, 여러분.
아무, 아무리 네 동물적, 뭐, 이상한, 뭐, 어, 뭐, 네 동물적, 뭐, 이상한, 뭐, 그런 이상, 아, 뭔 소리야.
역시 힘드네. 그치, 리오고. 자, 여러분, 저희는 사 편에 만나고요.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우리 꽤 많이 줄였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뭐야? 눌러주세요. 윙윙아, 너 인사해야지. 저번 편처럼.
그럼,
그리고 피추를 죽여라!
어. 그럼 여러분, 삼 편에 만나요.
피추 빨리 떨어져. 죽는 연기 해야지. 피추를 죽.